누가복음 10장 19절 20절 두 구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0장 19절과 20절 우리 두 구절 같이 한 음성으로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 세 번째 시간, 우리가 누가복음 10장 19절은 외우면 참 좋습니다. 안 보고 같이 한번 해보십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예, 이 말씀을 외우고 선포하고 그렇게 하면 좋죠. 여러분, 마귀는 요한복음 8장 44절에 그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에게는 진리가 없습니다. 마귀에게는 거짓말장이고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의 첫 조상 아담에게 와서 하나님은 창세기 2장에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창세기 3장에 이 뱀이 마귀 하수인으로 와가지고는 뭐라고 하느냐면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완전히 거짓말을 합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근데 먹고 죽게 되었죠. 첫 번째 죽음은 영적 죽음으로 에덴에서 추방이 됐고, 두 번째 죽음은 930세의 육적인 죽음이 그에게 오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단의 이 거짓말에 아담이 속아서 범죄하게 되고 시험에 들게 된 거죠. 이처럼 마귀는 거짓말을 통해서 속이고 시험에 들게 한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정말 진리에 바로 서서 분별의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고린도전서 15장에는 마지막 아담이라고 표현하는데, 마지막 아담 되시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정말 40일 금식기도 하고 났을 때 마귀가 나타나서 세 가지 시험을 하는데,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내게 절하면 천하 만국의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하 만국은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지, 그는 뭐 마귀가 주는 영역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인간을 계속 이렇게 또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짓말로 속이려고 하는 그런 예수님은 그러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러면서 시험에 들지 않았는데, 참 마귀는 거짓말을 통해서 계속 시험 들게 하고 이렇게 하는 존재가 이 마귀 사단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이 요한계시록이고, 계시록의 맨 마지막 장이 22장, 또 그 앞에 21장인데, 그 계시록 21장, 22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니라. 이게 불못에 던져지는 자를 쭉 열거를 하는데, 열거하는 이 계시록 21장 8절 마지막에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라. 이게 둘째 사망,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는 이 대상자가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이라는 거예요. 거짓말. 이 거짓말의 아비가 되고 거짓말장이가 되는 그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그 거짓말하는 자들이 결국은 불과 유황못에 이렇게 던져지게 되고, 그게 곧 둘째 사망, 영원한 지옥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 21장 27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이 거룩한 성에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이 영원한 천국에는 누구는 못 들어간다냐면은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또 거짓말하는 자는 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들어가지 이 거룩한 성에는 거짓말하는 자는 못 들어간다 라고 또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이 이제 마칠 쯤 된 22장 15절에도 그런 자들은 다 성 밖에, 거룩한 성 밖에서 이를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성 밖에 있는 자가 누구냐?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거룩한 성 안에 못 들어가는, 천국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냐? 거짓말을 좋아하고 또 말을 지어낸다는 거예요. 말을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게 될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계시록 21장, 22장에 불못에 들어가는 자, 유황불에 들어가는 자, 거룩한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 밖에 있는 자는 거짓말을 좋아하고 그 말을 지어내고 이런 자들이라고 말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마귀가 거짓말장이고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이 깨어있지 않고 정말 어둠의 영에 잡히면 우리도 모르게 거짓말하는 이런 부분에 사로잡힐 수 있다라는, 이게 바로 이 사단의 특징 중에 굉장히 두드러진 특징이 거짓말하고 말을 지어낸다라는 거, 여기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첫 조상 아담이 여기에 속아서 시험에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큰 두 번째, 마귀는 우리의 어디를 장악하려고 하느냐라는 거예요. 마귀가 사람의 어디를 장악하려고 하느냐면 바로 옛날부터 내려오는 유명한 거죠. 딘 서먼이 쓴 영적 전쟁이라는 책에도 뚜렷하게 나와 있고, 세 가지를 장악하는데 첫 번째가 생각을 장악하고, 두 번째가 마음을 장악하고, 세 번째가 입술의 말을 장악하면 전인격을 딱 장악하게 되어 있어요. 생각과 마음과 입술의 말. 마귀가 장악하려고 하는 영역은 세 곳이라는 거예요. 첫째가 생각을 장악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13장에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어줬다는 거예요. 생각을. 안 좋은 생각이 딱 들어오게 하는, 여러분이 생각난다고 다 여러분 생각이 아니에요. 사단이 안 좋은 생각을 계속 넣어주는 존재구나, 넣어주는 존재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을 아무거나 여러분 생각이라고 하면 안 돼요. 끊임없는 비판하는 생각, 미워하는 생각, 악한 생각, 불신의 생각, 낙심의 생각, 이런 안 좋은 생각들을 계속 계속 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흘러 들어오게 하는 그 배후의 어둠의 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두 번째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장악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과 마음은 구분하기가 어떤 의미로 불가분의 관계예요.
계속 그 생각을 하다가 그 생각을 하면 이게 생각을 반복적으로, 악한 생각을 반복적으로 해서 마음이 굳어진 마음이 되는 거예요. 굳어진 마음이 되는 거예요. 악한 생각을 계속하면 마음이 견고한 진을 쌓게 되는 거예요. 견고한 진을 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부터 잘 추스려야 돼요. 그 안 좋은 생각을 계속 계속 할 때 마음이 딱 굳어지게 되고 견고한 진이 딱 쌓이게 되고, 그래서 잘못된 것만 그 생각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잘못된 사고방식이 형성되고, 그리고 아주 굳어진 마음이 형성되고 삐뚤어진 세계관이 형성되고 옳지 않는 가치관이 형성되고, 왜 생각이 여러 번 반복되다 보니까 견고한 진이 돼가지고 아예 생각이 굳어져서 마음에 이 잘못된 사고방식 그리고 삐뚤어진 세계관, 아예 틀이 잘못 딱 보면 굳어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이 사단이 마음을 완전히 장악한 거예요. 여러 안 좋은 생각을 계속 그러므로 마음에 견고한 진이 딱 쌓여진 거예요. 아예 굳어진 생각, 그래서 잘못된 사고방식, 삐뚤어진 세계관, 잘못된 가치관이 딱 형성이 되어서 그 사람은 그 견고한 진 안에서 모든 걸 보려고 하는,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온다고 잠언 4장 23절에 말하는 것처럼 이 마음 잘 지키는 게 필요하죠. 그 다음에 마귀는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려고 하는 거죠. 잠언 18장 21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하는 것처럼 죽고 사는 게 혀에 달려있는 거예요. 마귀가 이 혀를 붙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서 1장 26절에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면 그의 경건은 다 헛것이라, 헛것이라. 혀를 잘 재갈 먹일 줄 알아야 돼요. 나오는 대로 말을 하면 안 돼요. 아, 이건 하지 말아야 되겠다. 혀를 재갈 먹일 줄 알아야 그의 경건이 유지가 되지. 입이 통제가 안 되는 사람은 경건 생활은 다 땅에 쏟아 버리게 되는 거죠. 시편 기자는 시편 141편 3절에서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하고, 주님, 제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주님에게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말이 주님 앞에 열납된다는 걸 생각하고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은혜로운 말, 덕스러운 말, 생명의 말, 살리는 말, 그렇게 덕 있는 말, 축복의 말, 이런 말들이 여러분 입에서 나와야 그 말이 주님 앞에 열납돼도 아름다운 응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이처럼 마귀는 우리의 생각, 두 번째 마음, 세 번째 생각을 사로잡으려고 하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큰 세 번째, 이 영적 전쟁에 이기려면 마귀는 이름 자체가 디아볼로스로 이간자라고 했죠. 이간자. 끊임없이 분열을 해체가는 영이 어둠의 영이라는 걸 저와 여러분이 잊으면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가 없어요. 바울이 쓴 13권의 서신서인데 전후서가 있어 그렇지 교회는 7교회예요. 그 중에 제일 문제가 많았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는 하나 되지 못하고 바울파다, 게바파다, 아볼로파다, 그리스도파다에서 내 서로 당을 지어서 나누어진 교회예요. 교회가 파당이 파닥하게 이렇게 내 서로 이 교회가 쪼개진 교회가 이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를 어떻게 진단하느냐 하면 이렇게 고린도후서 2장 11절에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다. 사단의 계책이 있다는 거예요. 이 분열시키는 사단의 계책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사단이 끊임없이 계속 이 파가 맞고 저 파가 맞고, 그게 아니라 사단은 궁극적으로는 분열시키게 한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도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내가 두려워한다. 그렇게 주님을 향한 마음이 깨끗하고 진실했는데 그걸 부패하게 이 뱀이 이와 하와를 간계를 통해서 미혹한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 사단이 미혹해가지고 그 주님을 향하는 순수하고 깨끗하고 진실한 마음을 부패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저분이 저렇게 순수했는데, 저분이 저렇게 주님을 깨끗하게 찾았는데 이 사단이 가라지를 뿌리고 하면서 그 주님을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내가 참 심히 두렵다. 바울이 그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근데 그 네 파로 나누어지게 한 배후 세력이 어둠의 영이라고 바울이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사단의 궤계에 넘어가면 안 돼요.
어떻게 하든지 사단은 어떤 것을 통해서라도 분열케 하려고 하는데, 분열케 하려는 배후가 어둠의 영이다 이렇게 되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아들은 화평케 하는 자니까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에는 하나를 이렇게 만들고 화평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자가 돼야 될 것이다. 그래야 우리가 영적 전쟁에 승리하지. 그렇지 않고 네가 옳니 내가 옳니 이렇게 해가지고는 백날 가도 이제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분열케 하는 거, 어둠의 영의 배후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보혈로 덮고 어둠의 영을 대적하면서 우리가 하나 되는데 힘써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네 번째는 영적 전쟁에 승리하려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절대 사람이 아니라 마귀라는 거예요. 그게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요 바로 이 악한 영들이 우리의 싸워야 될 싸움의 대상자다. 이것을 놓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 하기가 힘들어. 누구 때문에 교회가 이래. 누구 때문에 계속 누구를 들먹이면서 마치 그 사람이 원흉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배후에 어둠의 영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트러블이 일어나는 것 이전에 영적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절대 인간관계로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 배후에 어둠의 영이 도사리고 우리의 주적은 마귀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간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욥기가 그걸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이 그 하는 말들을 보면 얼마나 논리적이고 철학적이고 똑똑한 친구들이에요. 욥의 친구들이. 그런데 이들에게는 보이는 현상 세계만 갖고 다 말하는 자들이에요. 욥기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하고 마귀와의 대화 속에 정말 생명에는 손대지 말고 네가 그래 한번 시험해봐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마귀와의 그를 통해서 그 모든 배후의 어둠의 영이 지금 역사한 건데, 이 친구들은 그 세계를 보는 눈이 욥의 친구들은 없는 거예요. 보이는 세계만 가지고 다 인과응보가 어떻고 당신이 죄를 지었으니까 어떻고 그 얘기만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어둠의 영에 의해서 욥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 영적인 일인데도 그걸 보는 눈이 욥의 친구들에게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욥기의 그 사건을 통해서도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것은, 야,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에 영향을 주는구나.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적 세력이 보이는 세계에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게 하고 건강을 다 잃어버리게 하고 자녀가 죽게 하고 종들이 죽게 하고 그런 모든 일들이 보이는 세계가, 야, 이 보이지 않는 세계의 역사 속에 보이는 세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이걸 보는 눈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있어야 되는 거죠. 보이는 현상 세계만 갖고 얘기해 갖고는 절대 그 문제를 풀지 못하고 그 배후에 어둠의 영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 알고 거기에 춤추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 춤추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어둠의 영에 이 장난에 놀아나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어떻게든지 보혈로 덮고 하나됨을 추구하는 일에 달려가야지. 안 그러면 사단에게 다 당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영적 전쟁이라는. 자, 그럼 다섯 번째는 사단이 이렇게 우리를 공격하고 이렇게 하는 궁극적인 사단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 이런 사단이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는 시험의 정의가 뭐라고 했어요? 시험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멀어지게 하는 것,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정말 파괴되게 하는 게 시험이에요. 아무리 어려워도 기도 더 많이 하면 시험 들었다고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단은 궁극적으로 두 가지를 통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데, 하나는 굉장히 평안하게 만들고 굉장히 성공하게 만들고 굉장히 부요하게 만들어서 너무너무 안일하게 만들어서 이제는 등 따시고 배불러서 기도도 할 제목도 없고, 사단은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단은 궁극적으로 시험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의 원래 정의가 하나님과 이 멀어지게 하는 존재가 이 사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두 가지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는 굉장히 부요하게 하고 평안하게 해서 영적으로 잠들게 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한 가지는 핍박이나 고난을 통해서 두렵게 해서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언제나 사단이 쓰고 있는 방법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사단의 두 번째 시험의 목적이 뭐냐면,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은 사단의 사명선언문도 나오고 예수님의 사명선언문이 한 구절에 다 나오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도 여러분이 다 외워야 돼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게 사단은 인생을 끊임없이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에요. 그런 반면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삶을 주시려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사단은 종국적으로 하나님과 인생이 멀어지게 만들어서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단이 하는 짓이다라는 거예요. 사단이 하는 짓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깨어 있어서 어떤 경우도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자녀에게 주고자 하는 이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예비된 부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이런 사단의 시험으로부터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처럼 이런 시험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가 이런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A.W. 토저 박사의 성령론의 대가이시고 D.L. 무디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미국을 대부흥으로 이끄신 분이죠. 이 A.W. 토저 박사의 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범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가오는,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이 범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가오는 하나님의 일이 너무 바빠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는 것이다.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이 보편적으로 범할 수 있는 가오가 하나님의 일이 너무 바빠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기도를 게을리하는 것, 이것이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이 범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오라는 거예요. 너무 주의 일이 바빠갖고 실제로 주님 앞에 기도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그럼 주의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자체가 영적인 무기예요. 기도할 때 어둠의 영이 떠나고 마귀가 힘을 잃게 되는 게 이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났을 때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회복이 더디지만 아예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기도하는 부분은 굉장히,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에 우한질고가 오기 전에 늘 가정을 보혈로 덮고 자녀들을 보혈로 덮고 일터를 보혈로 덮고 하면서 미리 기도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서 겟세마네에 가서 기도함으로 시험을 이기고 승리했지만 이 제자들은 기도가 아직도 습관이 안 되고 결국은 기도하는 시간 졸고 자다가 시험에 들어버린 것처럼 이 기도 생활이 시험에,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이기는 가장 좋은 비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제일 큰 시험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성경이 아예 시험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창세기 22장. 근데 시험이 안 들었어요. 시험에 안 든 이유가 창세기 21장 맨 끝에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가 이제 늘 깨어 하나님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그 뒷장에 큰 시험이 와도 도리어 그 시험이 복이 되죠. 내가 내 이름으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에게 복주고 복주리라. 그러니까 깨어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시험거리가 복으로 변화되는 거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 1절에 감람산에서 내려오시다. 그게 요한복음 8장 1절이에요. 근데 밤새 산에 가서 기도하고 내려오셨는데 시험하는 자들이 바리새인과 간음하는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를 시험하는 거예요. 그때 촌철살인 같은 한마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니까 양심의 가책을 받아 다 떠나간 것처럼 그 시험의 문제를 그렇게 가뿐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밤새 기도하신 기도라는 거예요. 이처럼 시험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이 아무 일이 없을 때, 문제가 없을 때부터 늘 기도하는 이 기도의 삶이 시험에서 승리하는 제일 좋은 비결이라는 걸 알고 아무쪼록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정말 전능자와 무능자와의 연결고리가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다는 걸 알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분명히 있고 어둠의 세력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고 이 사단이 거짓말로 때로는 이간으로 역사하지만 우리가 깨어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정말 우리의 싸움의 대적은 마귀라는 것을 다시 알고 정말 우리가 기도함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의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